충무로책방 엠애드. 숨을 만나다 강소이. 나가사키의 눈물. 조선인 원폭 희생자 추모비를 찾아서. 나가사키의 야경은 황홀했다. 세계 삼 대 야경 중에 하나라고 할 만큼 멋진 야경을 자랑하는 도시다. 나가사키에 두 번을 다녀왔지만 볼 때마다 야경의 현란함에 눈이 부시곤 했다. 나가사키는 카스테라로도 유명하다. 데지마를 통해 네덜란드 상선이 일본에 처음 들어오면서 서양과 무역을 시작한 곳이다. 네덜란드뿐 아니라 유럽 각국의 상선들이 나가사키항을 통해서 일본에 상륙한 것이 메이지 유신 전후의 일이다. 일찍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인 일본, 스페인은 일본에게 카스테라 만드는 법을 전했다. 나가사키에 가면 어느 거리에서나 흔하게 카스테라 가게를 만나게 된다. 갈 때마다 맛을 보아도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다. 여행자들의 손에는 영락없이 카스테라 선물 꾸러미가 들려있다. 중국 유학생들과 중국 상선이 일본 땅에 들어온 것도 나가사키 항구를 통해서였다. 가난한 유학생들을 위해 온갖 해산물을 넣은 값이 허란 짬뽕을 개발한 것도 나가사키였다. 나가사키를 여행하는 여행자들은 차이나타운을 찾아가 나가사키 짬뽕을 꼭 먹곤 한다. 그게 나가사키의 명물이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독특한 도시가 나가사키다. 또한 아직도 도로 위를 달리는 전차가 남아있는 곳이 나가사키다. 나가사키 도로에는 일반 버스와 자동차들과 전차가 다닌다. 우리나라 일반 버스보다 길이가 조금 짧고 날씬한 몸매를 가진 전차가 다섯 가지 다른 색깔로 다른 노선을 달린다. 독특한 거리 풍경이다. 나가사키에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우리는 오백 엔짜리 일일 자유이용권을 사서 하루 종일 전차를 타고 이동을 했다. 열 번을 타든 백 번을 타든 종일 전차를 탈 수 있다. 전차를 타고 이동할 때마다 뭔가 낭만적인 생각이 들곤 했다. 지하철에서 느낄 수 없는 도로 위의 전차, 멋진 교통수단이다. 그러나 이런 것들만 여행에서 보고 느낀다면 그것은 무심한 여행자의 감상일 것이다. 동전에도 양면이 있듯이 나가사키의 뒷면을 뒤집어 보면 무겁고 무서운 검은 역사를 보게 된다. 태평양 전쟁은 나가사키에서 시작되어 나가사키에서 끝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미쓰비시 병기 제작소가 있었던 곳이다. 다시 말해 나가사키에서 군수물자를 만들어 태평양 전쟁을 치른 곳이다. 해서 미국이 히로시마에 이어 두 번째 원자폭탄을 나가사키에 투하한 곳이다. 물론 고쿠라에 투하하려던 계획이었으나 고쿠라 상공에 구름이 짙게 끼어 있었고 차선책으로 나가사키를 염두에 두고 있던 작전대로 나가사키는 그렇게 원자폭탄의 희생지가 되었다. 그렇게 두 차례 원자폭탄의 세례를 받고 나서야 일본은 태평양 전쟁을 끝내고 항복 문서에 이토 히로부미는 사인을 하게 된다. 종전이다. 전쟁은 끝났지만 원폭에 의해 희생된 피해는 어마어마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도시는 불탔으며 모든 건물과 나무들, 생물은 원자폭탄의 열폭풍에 의해 전소되고 방사능에 노출된다. 그때 희생된 일본인이 칠만 사천여 명이었다. 우리 조선인이 십만여 명이었다. 나가사키에서 피폭된 이들이 이만여 명, 그 중에 일만여 명이 사망하고 나머지 일만여 명은 방사능에 노출되어 불구가 되거나 화상을 입거나 검은 역사의 상흔을 입게 된다. 해방 후 움직이지 못하는 이들은 그곳에 잔류하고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부상자들은 귀환한다. 태평양 전쟁이 끝나고 조선에게 독립을 안겨주었으나 전쟁은 끝난 것 같지가 않다. 광복을 맞은 지 칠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위안부 문제와 한국인 원폭 피해자 문제가 가장 심각한 문제로 붉게 남아있다. 이 글에서는 원폭 피해자 문제에 대해서만 다룰 것이다. 일본은 원폭 피해와 관련된 원호법을 일찍이 마련하였고 여러 차례 개정을 통해서 꾸준한 지원을 해왔다. 그러나 우리 한국에서는 한국인 원폭 피해자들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던 게 사실이다. 그들에게 연민을 갖고 조선인 원폭 희생자 추모비를 세워준 것은 일본의 시민단체였다. 그 시민단체를 만든 오카 마사하루 목사를 비롯한 몇몇 시민들이 모금을 통해 기금을 마련했다. 그들은 나가사키 평화공원 안에 조선인 추모비를 세우고자 했으나 일본 정부는 허가를 해주지 않았다. 이정표, 안내 표지판 하나 설치하는 것도 일본은 허락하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시민단체가 매입하여 추모비를 세운 곳은 후미진 곳, 원폭 자료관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면 오른쪽에 공중화장실이 하나 있다. 엘리베이터와 공중화장실 사이에 이름을 알 수 없는 커다란 나무 밑에 놓여 있다.
지난번에 나가사키 평화공원에 갔을 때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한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 왼쪽에 있는 원폭투하 중심지로 발길을 옮기는데 하얀 돌로 세워진 소녀상이 눈에 띄었었다. 그 앞에서 사진을 찍고 원폭투하 중심지에 가서 둘러보고 왼쪽으로 이동하니 평화공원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눈에 들어왔다. 당연히 평화공원에 있을 것을 기대하고 찾고 찾았으나 찾을 수 없던 조선인 원폭 희생자 추모비는 눈에 보이지 않았다. 소녀상 앞에서 오른쪽으로 열 발짝만 걸음을 옮겼어도 찾을 수 있었을 추모비. 거기까지 가서 묵념 한번 올리지 못하고 온 것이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그래서 다시 나가사키를 찾아가게 된 것이었다. 나가사키 두 번째 방문 때도 그곳에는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있었다. 빗속에서 검은색 대리석에 노란 글씨, 조선인 원폭 희생자 추모비를 발견하자마자 나는 오열했다. 공중 화장실 옆에 초라하게 세워진 작은 비석을 보자마자 여기다를 외치며 우산도 내던지고 절을 올리기 시작했다. 비를 맞아가면서 소리내어 울었다. 억울하시죠, 조상님들. 여기까지 강제 연행되어 강제 노역에 시달리다가 이렇게 원폭의 희생자가 되셨으니. 흐느끼고 흐느끼고 함께 갔던 내 아이들이 나의 행동에 놀랐는지 당황해하며 카메라 셔터를 눌러댄다. 그날 그곳을 찾은 이들은 우리 세 사람 외에 아무도 없었다. 지난번 나가사키 여행 때 여행사를 따라서 여행을 왔었지만 여행사 여정엔 들어있지 않았었다. 어느 여행 정보지에도 그곳에 대한 안내는 없었다. 여행 안내서에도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소외된 채 외롭게 일본인 시민단체에 의해서만 추모되고 있는 조선인 원폭 희생자들. 그들의 외로움이 얼마나 클까, 그들의 영혼이 얼마나 억울할까를 생각하면서 오열하다 보니 검은 비석 앞에는 생수병들이 몇 개 놓여있는 게 보인다. 꽃다발도 놓여있다. 원폭의 버섯 회오리 열 폭풍에 전소되면서 그들은 심한 갈증을 느끼며 탔을 것이다. 영혼이라도 목말라 하지 말고 물을 마시게 하고 싶은 어떤 착한 이들의 행동이리라. 그 행동의 주인공이 그곳을 알고 찾아온 한국에서 온 여행자들이었으면 좋겠다. 생수병마저 일본의 시민단체가 갖다 놓은 것이라면 정말 부끄러운 일일 것이다. 식민지 조선인들을 가엾이 여기는 일본의 어떤 착한 영혼들의 선행이라면 그 선행 앞에 부끄러움이 느껴진다.
칠십여 년 동안 우리 한국 정부는 원폭 피해자들에 대해서 외면을 했는지도 모른다. 이천십육 년에서야 국회에서 원폭 피해자 특별법이 제정되었다. 그러나 그 법도 원폭 피해자 당사자들이 보기에는 절름발이법이라는 불평을 얻고 있다. 실제적인 지원이 구체적으로 제정된 게 아니기 때문이다. 원폭 피해자 당사자들은 오히려 일본 정부에 직접 항의하고 소송을 반복하여 피해자로 인정을 받고 진료비를 보상받으려 노력해왔다. 한국인 피폭자 이만여 명 중 오백여 명이 피폭자 수첩을 일본 정부로부터 얻어내었다. 해서 일본에게서 다소의 치료를 지원받게 되었다. 외국인으로서 제일 호 피폭자 수첩을 받은 이는 신영수 회장이다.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자 경향신문에서 피폭자들의 한을 외면하는 것은 민족 자존심이 피폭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원폭 피해자 문제는 치료 보상 등 돈의 문제가 아니라 민족 정기와 자존에 관한 문제이며 일본 정부의 명백한 사죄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못을 박았다. 사실 피폭자들은 몇십 년 긴 세월 동안 한국과 일본 양국의 무관심 속에서 질병과 빈곤의 고통, 후유증의 공포에 시달리며 살아왔다. 피폭자들의 외상이 문둥이와 흡사하기 때문에 그들은 고국 땅에서 따돌림당하고 그늘 속에서 숨죽여 고통을 견뎌야 했다. 합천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이 세워졌지만 그곳에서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은 백여 명밖에 되지 않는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현재 피폭 희생자 중 생존자는 이천육백여 명이다. 이천오백여 명이 정부가 세운 복지회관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 역사의 검은 앙금, 치료받지 못하는 육신과 치유받지 못하는 그들의 심령을 누가 따뜻하게 위로하고 감싸줄 수 있을지. 그들은 일제강점기 때 자원하여 일본으로 건너간 것이 아니다. 강제 연행되어 시모노세키 항구로 끌려갔고 어둡고 컴컴한 창고에 삼, 사일 감금되었다가 탄광이나 병기 공장 등 강제노동에 동원되었다. 나라를 빼앗겨 강제 동원된 것도 억울한데 원폭을 맞아 그 자리에서 사망하거나 살았어도 온전하지 못한 몸으로 여생의 고통을 끌고 온 이들. 그들의 아픔과 질곡의 삶을 누가 보상할 수 있을까? 금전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닌 듯 싶다. 방사능에 노출되었던 그들은 다운 증후군을 가진 자식을 낳게 될 것을 알지 못했다. 심근경색의 위험성이 일반인보다 스물한 배가 높은 이세를 낳게 될 줄도.
정신분열증이 일반인보다 스물세 배나 높은 후손이 태어나게 될 것도, 낳은 지 십 세 미만의 사망한 아이를 낳게 될지도. 원폭의 상처를 안고 살아온 한국의 피폭자들, 그들은 제대로 된 사과도 치료도 보상도 받아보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게 될지도 모른다. 해방 칠십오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 년 광복절에는 그들에게도 진정한 광복이 왔으면 좋겠다. 지난 삼월 나가사키 원폭 자료관 밑에 검은 비석으로 추모되고 있던 조선인 원폭 희생자 추모비에서 아픈 마음을 추스르느라 멍하게 한동안 서 있었던 나는 이제야 그들에 관한 글을 쓴다. 그곳에 다녀온 지 한 달이 지났는데 난 가닥을 잡을 수가 없었다. 그냥 무겁기만 했다. 그냥 슬프기만 했다. 나라 잃고 적국에서 불탔을 그들을, 그리고 목숨은 붙어있으나 한숨으로 날마다 원망의 불을 태우고 있을 생존자, 피폭 희생자들을 생각하며 마음이 무겁기만 하다.